아니 니네 엄마한테 전화해.
야, 그 뭐냐, 다시.
제가 이렇게만 할까?
그거 소리
Good! 좋았어!
아, 야, 니 몰라. 소리 다른 거 하나 있어.
이거 이거
야.
좋아!
고데기 이거 켜, 켜놓고 이거 빵 깜빡이는 거 정지될 때 해야 돼.
아, 그래?
내가 이거 써서 안 돼. <laughs>
오케이, 좋아요. 고데기로 고기를 구워볼게요.
재미없어.
고데기로 고기를 구워야지. 야, 너네도, 너네도 다음 시간에 어떻게 할지 논의를 해와. 재료를 어떻게 가져올 거며 그런 거. 아까 얘기 들었으니까 알겠지?
이거 새 거지?
아까 녹화 잘 됐겠지? 아까 거?
됐습니다!
오케이, 가자!
가자!
가, 가운데를 잡자.
가운데인가요?
좋아, 눌러. 야, 소리 들려. <laughs>
우와!
야, 소리 들려. 어.
와, 이겼, 이겼어요, 이겼어.
어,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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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야, 하나도 안 가.
야,
이겼어, 이겼어.
옆으로. 자, 눌러. 좀 오래 있어 보자, 이번에. 제대로 익나?
느껴집니다.
느껴집니까?
네.
이것도 먹어봐야지. 오, 야, 야, 기름.
와!
<laughs> 야, 이게 끓고 있다는 거야, 어?
고데기는 제가 먹어보죠.
어.
밑에 기름 떨어지는 게 보이십니까?
어.
오졌다.
와우. 야, 이건 먹을 수 있겠는데?
그쵸, 제가 먹을게요.
네, 익었어요.
우리 염화 나트륨 씨를 소환합니다.
자!
자, 잠시만. 뒤집어서.
제가 화실게요.
좋아.
야, 근데 이거 원래 구울 때 이렇게 하지 않냐?
익고 있네요.
어,
맞아.
소리가 아주.
느껴집니다.
그랬다고 근데.
염화 나트륨 소환.
아,
<laughs>
사장님 먹어야 되니까 좀 오래, 오래 하자.
근데 이거 하나씩 먹으면
이거 이렇게 해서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?
오래오래 오래오래.
이렇게 해서.
뭐, 뭐가?
그냥 이렇게 세로로 쭉 해요.
세로로? 아, 좋아요.
이렇게 살짝 눕혀서. 네.
좋아.
갑시다. 내가 잡았어.
휴지 몰라요?
소리 봐라.
야, 소리 나.
왜 이거 안 써? 이제 쉬는 시간인데. 끝난 거야? 안 쓰는 이유를 알겠어.
어떻게 해야 돼?
아, 그냥 손으로 해요.
아, 손으로 하면은 내 고, 내가 고기가 되잖아.
중간중간 이런 게
<laughs> 내 손만 아니면 되지 뭐.
아, 좋아, 눌러.
재원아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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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찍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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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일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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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, 이거 이거.
야, 소리 나, 소리 나. 야, 들어오지 마! 우리 지금 되게 중요한 실험하고 있단 말이야. <laughs> 잠깐만. 어, 야, 야, 좀, 좀, 좀 더 익혀야겠다, 그치?
일로 일로 이거 찍어 찍어. 난 찍지 말고.
노릇노릇해지고 있습니다.
어. 딱 노릇노릇하게 먹는 게 좋겠지?
자, 소금 좀 뿌려주시겠습니까?
아, 일단 일단 밥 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염화 나트륨 씨를 소환합니다.
어, 좋아요. 염화나트륨 준비하시고요.
네, 지금이라면
부활을 소원했습니다. <laughs>
Good.
네.
어, 여기 이쪽 아래쪽 좀만 더 익히자.
비계 쪽이에요.
아래쪽이 어, 비계가 잘 안 익었어. <laughs> 어, 소리.
쌤이 드실래요?
아니, 너 먹어.
아니야, 쌤 드세요.
어?
안타깝, 안타까워라. 맛있는 고기를 못 먹다니.
야, 되게 되게 먹음직하게 됐어.
염화 나트륨 씨를 소원합니다.
<laughs> 오케이, 자, 소은이 두 장. 자, 소은 양, 나 먹으라고?
아니에요, 쌤 드세요.
염화나트륨을 뿌리고. <laughs> 야, 고데기로 구운 거 먹어볼 사람.
쌤 드세요?
고데기로 구운 거 먹어볼 사람. 민규 먹어볼래? 뼈 있으니까 잘 씹어 먹어야 돼. 뼈 뱉어서.
뼈 있는 부분은 뱉어.
어. 오케이. 오케이. 평가 한번 해주셔야 돼요. 이제 끄자. 평가 한번 해주세요. 어, 잘 먹어. 좋아.
오, 맛있어?
맛은 어떠신가요?
그냥 고기 맛이에요.
그냥 고기 맛인가요? 완벽한가요?
맛있나요?
야, 염화나트륨 맛을 안 나니?
다행이군요.
소금도 쳐줬어, 누나가.
염화나트륨 맛 하나야.
맛있어?
간 적절합니까? 아, 완벽합니다.
실험 성공!
예.